안 하네, 그거? 그러니까 항상 했단 말이고.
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오랜만에 백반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 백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보물 같은 식당이 왜 이렇게 골목에 숨어 있는 건지 정말 어렵게 찾아냈습니다. 단돈 칠천 원짜리 백반에 무려 십육 찬을 깔아주는 집이고 친절함은 물론 맛도 좋은 백반집입니다. 그리고 혹시 방문하실 분들은 꼭 아셔야 할 약간의 이용 가이드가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찌우네 밥상입니다. 간석 오거리에서 만수동 가는 방향 오른쪽 골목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가게에서 좀만 걸어 나가면 큰 길인데 가게 주변은 꽤나 외진 골목 느낌입니다. 상세 주소는 항상 설명란에 있는 거 아시죠? 아쉽게도 주차장은 없습니다. 이 주변을 둘러보면 온통 빌라나 모텔이기 때문에 마땅히 주차할 만한 데가 없습니다. 저는 돌고 돌아 정말 어렵게 간신히 주차를 했습니다. 저 같은 어마어마한 센스가 있는 운전자가 아니시라면 아마 주차는 어려우실 겁니다. 농담이고요. 어쨌든 주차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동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게 이름이 참 귀엽죠? 찌우네 밥상이 무슨 뜻일까 생각해봤는데 개인적인 추측에 의하면 살을 찌운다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집 맨날 오면 진짜 살찔 것 같습니다. 내부는 정말 아담합니다. 앉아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네 개 정도입니다. 오후 두 시 정도에 방문했는데 두 팀이 식사를 하고 계셨고 가게가 워낙 작다 보니 손님이 많은 느낌이었습니다. 배달의 민족을 통해 배달도 하시는데 매장 손님보다 배달이나 포장하시는 손님들이 더 많은 듯 했습니다. 여러가지 메뉴들이 있지만 이 집의 대표 메뉴는 뭐니뭐니 해도 칠천 원짜리 백반입니다. 밥, 찌개, 국, 반찬까지 무한리필되는 백반인데 반찬 가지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백반 가격에 천 원, 이천 원만 추가하면 제육, 생선구이, 소불고기가 포함된 백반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원래 제육 백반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날 제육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백반만 먹을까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하나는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서 삼겹구이 백반을 주문하였습니다. 영업시간은 아침 여덟 시부터고 첫째, 셋째 일요일은 휴무라고 하는데요. 혼밥은 불가능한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영상 마지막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백반, 반찬들이 나왔습니다. 쟁반에 올려진 반찬들만 무려 열다섯 개입니다. 이렇게 열다섯 개의 반찬과 국이 함께 나오고 마무리 입가심용으로 누룽지까지 나옵니다. 누룽지까지 포함시키면 열일곱 가지인데 누룽지는 디저트라고 치고 국 포함 반찬들의 가지수가 무려 열여섯 개입니다. 이렇게 칠천 원이고 밥과 국 모든 반찬들이 무한리필입니다. 정말 훌륭한 한상이죠. 거기다 밥은 흑미밥을 내어주십니다.
그러니까 항상 했단 말이고.
그리고 추가 주문한 삼겹살입니다. 마늘과 고추를 함께 주셨고 아래 양파를 넉넉히 깔아주셨습니다. 삼겹살의 익힘 정도도 아주 적당합니다. 이렇게 하면 구천 원짜리 삼겹구이 백반이고 여기서 삼겹살과 쌈장만 빼면 칠천 원짜리 백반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 삼겹살 이천 원짜리라고 봐야죠. 이천 원인데도 불구하고 양 넉넉합니다. 인간적으로 우리 이천 원짜리 삼겹살에 냉동이냐 냉장이냐 수입산이냐 국내산이냐 따지지 맙시다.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삼겹살은 그냥 맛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삼겹살 맛이고 누구나 아는 삼겹살 맛입니다. 근데 제 인생에 소주 없이 삼겹살을 먹는 게 손에 꼽을 정도라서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하지만 저도 여기 오면서 삼겹살을 먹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원래는 제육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백반 반찬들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기엔 종류가 많으니 제 기준 에이스 반찬들 몇 개만 골라보면 소세지, 장조림, 오징어 젓갈, 어묵볶음, 계란말이 정도인데 사실상 이것들만 있어도 공깃밥 두 공기 뚝딱이죠. 또 이건 된장찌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강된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에이스입니다. 조금 짭짤하긴 한데 강된장은 짭짤해야 제맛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밥이랑 먹기 딱 좋습니다. 국은 유부가 들어간 유부 감자국입니다. 시원한 어묵국 같은 느낌이고 감자들이 포만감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반찬들이 다 맛있습니다. 딱히 거를 타선이 없고 그냥 집밥 같은 느낌입니다. 소세지랑 한입, 장조림이랑 한입 먹다 보면 어느새 밥 한 공기는 순삭입니다. 추가 주문한 삼겹살을 제외하면 정말 대단한 반찬이 나온다고 볼 순 없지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을 감안하면 상당히 혜자스러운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밥과 반찬이 무한 제공이니 배를 채우는 데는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반찬의 종류는 매일 바뀌는 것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육이 안 됐지만 제가 봤을 땐 딱 천 원만 추가해서 제육 백반으로 먹는 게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그냥 백반만 먹어도 혜자누님입니다. 식사의 마무리는 누룽지로 합니다. 근데 누룽지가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좀 많이 걸쭉해졌습니다. 그냥 감사히 먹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만한 게 이 많은 반찬들 당연히 재탕하는 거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일단 손님이 주문을 하면 그때 이렇게 반찬을 담으십니다. 미리 담아놓지 않고 손님이 오면 담으십니다. 그리고 반찬 담는 곳이 주방 안쪽 안 보이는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님들 시야에 딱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만약 재사용을 하는 거라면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남은 반찬을 여기 반찬통에 쏟아 붓는다는 얘긴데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추측일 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편들어준다고 광고비 받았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 안 그래도 사장님이 돈 안 받으신다는 거 억지로 현금 구천 원 드리고 나왔습니다. 저 그린바틀 아직까지 협찬 광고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제발 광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골목 가게에서 뭐 주차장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 반찬이랑 밥 다 리필 되는 거죠?
예, 저기 써 있잖아요. 무한리필. 백반은 다 무한리필.
혹시 혼자 먹는 시간, 점심시간에도 와도 혼자 먹을 수 있어요?
아니요, 한 시까지는 일 인하고, 음, 일 인이 안, 그렇죠.
아, 한 시 이후에 혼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일 인은 안 되고요.
아,
마지막으로 간략한 이 집의 이용 가이드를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 일단 주차가 어렵다. 두 번째로 혼밥은 한 시 이후에만 가능하다. 세 번째로 한 시까지는 기본 백반만 가능하다 입니다. 무엇보다 한 시 이후에만 혼밥이 된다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가게가 워낙 협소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테이블도 적은데 피크 시간에 혼밥 손님들이 자리 다 차지하고 있으면 사장님 남는 거 없겠죠. 그렇다고 한 시 이후에 오는 혼밥 손님들에게 눈치를 준다거나 하는 분위기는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또 제육이나 생선, 삼겹살 같은 추가 백반 메뉴는 한 시 이후에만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간석동의 숨은 백반집 찌우네 밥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을 때, 입맛 없을 때 지나가다 들리시면 여러가지 반찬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게 드실 수 있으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배달이나 포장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돈은 무조건 내야 돼요.
아, 왜요?
안 돼, 안 돼.
어? 어?
괜찮아요.
그런가?
예, 안녕히 계세요.
안 그러시, 안 그러시던데, 다들?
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